안녕하세요, 진격의 뚱관장.
플래시.
고스트입니다.
블랙컴뱃의 열여섯 번째 넘버링 대회 엑소더스의 두 번째 프리뷰예요. 남은 기간이 얼마 없는 관계로 한 방에 여러 개씩 갈 겁니다. 오늘 첫 번째로 이야기해볼 경기는 골든보이 대 찐홍이 홍종태 선수의 경기입니다. 브라질 선수들은 이름이 어려워서 닉네임으로만 할 거예요. 이 경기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서로 아마 grappling 싸움이 좀 많이 되지 않을까 싶고 골든보이가 조금 더 우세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골든보이 누군지 알아요? 오, 누군지 알아요? 찐홍이 선수도 사실 grappler잖아요. 골든보이 선수도 전체적으로 밸런스가 좋긴 하지만 grappling 위주의 선수예요. 지난번에 홀리비스트 김대환 선수랑 시합을 했었는데 상당히 수준 높은 레슬링을 보여줬어요. 그런데 그런 얘기 있잖아요. grappler들끼리 만나면 타격전이 된다. 근데 그럴 것 같진 않아요. 누가 offense를 먼저 하고 성공시키느냐, 여기 싸움이 될 것 같은데 사실 이 싸움에서는 찐홍이 선수도 강하거든요. 근데 문제가 뭐냐면 골든보이 선수 지난 경기 보면 체력이 거의 무제한으로 나오는 것 같아요. 과연 찐홍이 선수가 이 레슬링 싸움을 삼 라운드 내내 끌고 갈 수 있느냐, 이게 관건이 될 것 같고, 또 다른 구도로는 찐홍이 선수가 블랙 벨트예요. 골든보이가 넘기더라도 submission을 굉장히 경계해야 돼요. 찐홍이 선수랑 같이 훈련해봤잖아요.
완력도 <laughs> 너무 좋았고 밑에서 움직임이 확실히 제가 느낄 땐 달랐습니다. 주짓수를 제가 못하는 것도 있지만 상위 압박도 좋았고 submission 캐치하는 것도 빨랐던 것 같고 이번에 주짓수로 쇼부를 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부분도 그거예요. 넘어지더라도 찐홍이 선수 submission이 있기 때문에 골든보이 선수는 그런 부분도 경계를 해야 돼요. 정배는 골든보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래도 찐홍이 선수가 그렇게 쉽게 질 것 같진 않아요. 저는 칠 대 삼 정도로 골든보이 봅니다. 제가 여기서 이야기하는 칠 대 삼은 골든보이가 이길 것 같은 확률이 칠이라는 거지 경기 점유율이 칠이라는 게 아니에요. 예전에 제가 알에스 김태균 선수 뭐 울프킹하고 팔 대 이 이렇게 이야기를 했더니 그거를 경기 점유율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제가 봤을 때 김태균이 이길 것 같은 확률이 팔이고 울프킹이 이길 것 같은 확률이 이라는 거지 김태균이 팔십 퍼센트 경기를 지배한다는 내용이 아니에요.
육 대 사 정도로 봐도 될 것 같아요. 이길 무기가 있으니까 그래도.
칠 대 사.
누가 칠인지 말을 해줘야지.
골든.
그래도 저는 찐홍이 선수를 응원합니다. 솔직히 얘기하잖아요. 그냥 무조건 이겨줬으면 좋겠어요. 다음 경기 가볼게요. 헌터 선수 대 수부타이 선수. 저는 개인적으로 헌터 선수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뭔가 모르게 그 억울함의 대명사 같은 느낌 있잖아요.
경기도 많이 뛰었는데 이제 런터를 되게
경기도 되게 많이 뛰었고 사실상 이번에 수부타이랑 붙는 거 보면 빠꾸 없이 뛰는 선수예요. 약간 too much talker긴 해요. 블랙컴뱃의 박찬호 같은 느낌이죠.
약간 그런 포지션인 것 같습니다. 음, 수부타이 선수가 좀 싫어하는 상성이지 않겠습니까? 그래도 헌터 선수는 grappling이 괜찮은 선수, 수부타이 선수는 완전 약간 복서 느낌이 강하니까 상성만 봤을 때 헌터 선수가 괜찮은 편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사실 수부타이가 굉장히 좋은 타격가긴 하지만 약간 반쪽짜리라고 생각을 해요. 일단 찐 grappler를 만나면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다고 생각을 해요. 지난번에 정한국 선수한테도 그렇게 당했고, 같이 타격전을 받아주는 선수한테는 굉장히 강하지만 상대가 레슬링 베이스로 징그럽게 달라붙으면 사실 별로 할 게 없는 선수거든요. 그런데 사실 지금까지 헌터 선수가 grappling을 많이 안 보여줬잖아요. 영타이거랑 했을 때 guillotine 잡았던 거 말고는 armbar 따여서 진 거밖에 없지 않나요?
그렇긴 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 경기에서 헌터 선수의 무에타이 neck clinch, 거기서 이어지는 knee kick, 이게 약간 경기를 풀어갈 열쇠가 될 것 같아요. 옛날에 미스터 사탄 선수도 그렇게 보냈죠. 헌터 선수가 neck clinch 잘하거든요. 또 키가 크잖아요. 거기다가 수부타이 선수가 근거리 싸움을 많이 하는 스타일이라 neck clinch 잡을 포지션이 잘 나올 거예요. 그래서 저는 헌터 선수는 계속 거리를 벌리고 원거리에서 펀치 킥으로 가다가 들어오면 neck clinch 잡고 무릎, 요 패턴으로 가다가 클린치 싸움 해주고 grappling 끌고 가고 이렇게 가는 전략을 들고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수부타이 선수는 전략이 명확하죠. 들어가서 때려서 보낸다.
대 사 정도로 수부타이 선수가 이길 것 같습니다.
저 뭐 말을
육 대 사.
누구?
팔.
저는 육 대 사로 헌터 봅니다.
김준건.
가진 무기는 헌터가 더 많다고 생각을 해요. 이건 엠엠에이이기 때문에 저는 헌터 선수가 갖고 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정배는 수부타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왠지 헌터 선수가 이길 것 같아요. 그냥 촉이에요. 약간 팬심도 조금 있고요. 그렇다고 수부타이 선수를 안 좋아하는 건 아니에요. 수부타이 선수도 좋아하지만 뭔가 헌터는 그 억울함의 매력이 있어요. 다음 경기 넘어가 봅시다. 빅마우스 대 크루드 이글. 이 경기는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이 경기는 근데 의외로 좀 비슷하게 나올 것 같습니다. 접전이 될 것 같고 한 틱 차이로 갈리지 않을까.
저도 승부처는 체력이라고 생각해요. 일단 타격에서는 크루드 이글보다 빅마우스가 더 좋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체력이 있는 상태의 김동규는 넘어지더라도 눌려있진 않을 것 같아요.
유짓수 선수랑 했을 때도 잘 막았었고 이번에도 아마 그런 비슷한 흐름이 좀 나오지 않을까.
사실 크루드 이글 선수가 잉카 선수랑 경기했을 때 보면 삼 라운드 가면 태클 속도도 늦어지고 굉장히 많이 막히는 게 보여요. 벽에서 넘기는 takedown으로 성공을 시켰지 필드에서 들어가는 태클은 거의 다 막혔어요. 김동규가 벽 레슬링에서 잘 안 넘어지거든요. 그리고 넘어지더라도 리커버리가 굉장히 좋은 선수예요. 초반 일 라운드에 얼마나 잘 막아내고 체력을 얼만큼 빨리느냐가 그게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그런데 빅마우스도 체력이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니에요. 특히 저런 끈적끈적한 레슬러들을 만나면 체력이 더 빨리 빨려요. 빅마우스가 삼 라운드까지 체력이 남아있다면 삼 라운드에 충분히 판을 엎을 수 있는 선수라고 봐요. 근데 과연 삼 라운드까지 체력이 짱짱하게 버텨줄 것이냐, 이게 지금까지의 경기들을 보고 유추해본 시나리오라면 오히려 김동규가 먼저 오펜스 레슬링을 했을 때 상황이 약간 달라질 수도 있다고 봐요. 김동규 블랙 벨트예요. 주짓수 잘해요. 레슬링도 결코 약하지 않아요.
변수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상대는 그냥 오펜스 레슬링만 생각하고 올 것 같은데 갑자기 디펜스할 상황이 생기면 흐름이 좀 바뀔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빅마우스가 submission도 되게 잘 잡아요. 너무 타격적으로 보여줘서 그렇지 같이 훈련해보면 submission 굉장히 잘 잡는 선수거든요. 이 경기도 크루드 이글이 정배인데 저는 김동규 육 봅니다.
저는 그래도 크루드 이글이 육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김나원께서
너 동규랑 약간 닮았어.
기분 나빠하시.
동규가 기분 나빠할 거라고? 내가 지난번에 동규 못생겼다고 얘기했더니 바로 와서 답글 달았더라고. 저 그렇게 못생기지 않았어요. <laughs> 정배가 크루드 이글은 건 알지만 동규가 이겼으면 좋겠어요. 오늘 세 경기 이렇게 프리뷰 해봤는데 솔직히 저는 한국 선수들이 다 이겼으면 좋겠습니다.
해외 침공을 좀 뚫어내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번에 거의 다 정배랑 반대로 간 것 같아요.
그런데 사실 이렇게 예상을 하는 이유가 있어요. 블랙컴뱃은 항상 예상을 벗어나는 upset이 너무 많았기 때문이죠. 자, 오늘 프리뷰 여기까지 해볼 거예요. 총 네 경기 프리뷰 했죠. 경기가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경기 전에 끝내야죠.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진격의 뚱관장
클래식.
고스트.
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왜 맨날 였습니다 안 하는 거야? 네가 마지막이잖아.